안녕하세요. 슬보극 황선우
이난영.
강소희.
입니다. <laughs> 네.
야,
아유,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찾아뵙고요. 오늘은 여기 약간 생소하신 미녀 저희 게스트, 저희 슬보극이 정말 모시기 어려웠죠.
모시기 어려웠죠?
저희 미녀 게스트, 어, 저희 현직 지금 설계사로 계시고요.
굉장히 바쁘시고.
좀 크게, <laughs> 저번에 뭐죠?
크게 <laughs> 목소리를 자막 처리해 주실 거잖아요.
크게 얘기해 주셔야 이게 또 목소리가 갑니다. 네, 그럼요. 네. 지금 오늘 특별히 이렇게 모신 이유는, 음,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 그 아버님에 대한 실제 사례가 있어서 같이 공유를 해보고, 아, 어, 이런 상황이 있었구나. 이렇게 되면은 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한번 해볼 거고요. 뭐 길지 않으니까 같이 한번 들으시면서 뭐 이렇게 좀 공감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이런 상황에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고요. 자, 그러면은 어떤 내용?
아, 그 협심증이 아니라 급성심근경색, 네, 진단하고 이제 급성심근경색이 진단을 받으시면 발병을 하시면 이제 평생 동안 관리를 하시면서 이제 치료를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에 따른 이제 보험금 청구라든지 이제 어떤 보장들을 가지고 계시면 좋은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나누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아, 네.
음.
그러면은 이게 어떤 분의 혹시 얘기신지.
아, 저희 아빠입니다.
아, 친아버지. 아, 네네.
네네네.
그럼 처음 진단받으신 건 몇 년 전인가요? 지금부터?
저희 아버지가 처음 진단받으신 게 한 이십 년이 넘으셨어요.
어,
네. 이십, 이십, 이십오 년 전?
아, 이십오 년 전.
네. 네.
음, 그럼 그때 진단은 급성심근경색증을 이십 년 전에 진단을 받으셨고요.
급성심근경색. 네. 네.
아, 그러면 그 뒤에는 어떻게?
그 뒤에는 제가 중학교 이 학년이어서 자세하게 기억은 하지 못하는데, 일단은 급성심근경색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면, 뭐 저희가 이제 시대말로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병원 앞에서 쓰러지지 않으면 골든타임을 놓친다.
그쵸.
네. 네.
골든타임, 그렇죠.
네, 저희 아버지도 다행히 이제 통증을 심하게 느끼셨고, 지하에 이제 아버지 공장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버지
아,
아,
공장에서 너무 힘도 없고 기어 나오셔서 일 층에 이제 세차장 사장님한테 응급차 좀 불러달라고 하시고 쓰러지셨다.
아, 아, 음.
그러면은 거의 정신을 잃으셨던 상태가 되셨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 뒤에 어떻게 되셨나요?
그래서 이제 급성심근경색이라는 게 이제, 어, 혈관에 피가 뭐 좀 끈적해진다거나 그렇게 해서 혈관을 막아버리게 되면 심장으로 통하는 어, 혈액이 없기 때문에 어, 이제 심장이 뛰질 않고 그다음 심장 근육이 괴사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사망 상태로 진행이 되셨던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럼 사망까지 거의 가셨던 상태이셨군요.
네. 아, 네, 사망 진단을 받으셨고 가족 동의하에 혈액용해, 그러니까 혈전용해 주사를 맞아서 이제 그 외에 처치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벌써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셨는데, 그럼 지금은 어떤 그, 그 중간중간에 어떠한 일들이 혹시 있으셨나요?
네. 어, 일단은 심근경색 진단을 받으시게 되시면은 처치를 받으시게 되고 이제 이제 혈관을 넓혀드린다거나 그런 수술을 받으시게 되실 거고, 그 다음부터는 피를 묽게 한다는 이제 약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그때 당시에 가지고 계셨던 혈압약, 네,
음, 아,
혈압이 있으셨군요.
네, 혈압도 연관이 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어, 혈관 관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고요. 그 약을 계속해서 사망할 때까지 평생토록 먹어야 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은 계속해서 뭐 어쨌든 몇 살까지 사실지 모르겠지만 돌아가실 때까지는 계속 그 약을 드셔야 된다는 얘기군요.
네, 병원도 주기적으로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혈압 체크, 뭐 혈액 검사 그거를 이제 정기적으로 받으셔야 돼요.
수술도 하셨겠네요.
네, 거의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 저희 아버지가 이틀 전에 수술을 다시 받으셨거든요.
아, 이틀 전에.
네. 그래서 거의 평균적으로 오 년에 한 번씩은 스텐트 삽입술을 받으셨던 걸로
아,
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오 년, 그렇죠.
비용적인 것도 무시 못하겠네요.
네.
오 년에 한 번씩이시면 지금 현재 하신 게 한 네 번 정도가 되시겠네요.
네, 네 번 정도 받으셨어요. 네.
그러면 돈, 좀 중요한 문제인데 돈은 어떻게 얼마 정도씩
그렇죠. 그래서 수술비가 굉장히 큰 문제였어요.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또 가정의 주 수입원이시고 가장이시기 때문에
음,
머니머신.
일단은 수술을 하게 되셔, 이제 처음에 수술을 하셨을 때는 이제 수입을 가지고 오실 수 있는 가족 구성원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경제적인 부담감이 굉장히 컸고, 그다음에 이제 그 이후로는 보험이 막아줄 수 있는 담보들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죠.
그다음에 이제 또 불행하게도 실손도 없으셨어요.
아, 그렇죠. 이십 년 전이면은 그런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질 때는 아니셨죠.
음.
이십 년 전이면은.
네, 그래서 거의 이제 아버지는 거의 이제 뭐 보조나 이런 어, 보험의 보장들은 받으시지 않고 계속해서 돈을 지불하셔야 하는
사비로.
음,
아,
상황이셨고요. 그다음에 의료보험이라든지 도움을 알아봤는데 어, 이러한 수술에 대한 보조는 삼 회까지만 가능하다고 하셔서 어, 요번에 네, 네,
음, 중대질환이 또 그런 제한이 있죠.
그러면은 이 삼 회라고 하는 게 평생의 상해가 되는 건가요? 이게?
제가 지금 알아본 바로는 그렇게 알고 있고, 이번이 이틀 전 수술이 네 번째였기 때문에, 어, 제가 그래서 아버지 뭐 받아볼 수 있나, 보험, 이제 아버지가 가입하셨던 보험들을 찾아봤는데, 받으실 수 있는 담보가 특히나 이제 수술을 자주 받으시게 되니까 수술
아, 중요한 얘기네요. 아,
음.
담보들이 좀 사각지대가 없이 막힘없이 좀 들어 있었으면 좋았을 거라는 아쉬움이 정말로 컸습니다.
음.
아, 정말 그렇겠네요.
그럼 요번에 아직 뭐, <clears throat> 뭐, 퇴원을,
퇴원을 아, 한 두세 시간 전에 하셨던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수술비가 정확하게 얼마나 나왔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어서 잘은 모르겠지만, 아, 의료보험에서 보조를 받게 됐을 때 아버지가 납입하셨던 금액은 이백오십에서 삼백만 원 사이 정도로 지금
아, 본인 부담금까지 하면은 이제 뭐 천만 원 이하 정도는 예상을 하셔야 돼요.
네, 한 육백만 원 이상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단은 주, 이제 그 가지고 계신 질환의 그 중요도, 얼마나 이제 심각하느냐에 따라서 어, 중환자실에 가느냐, 준중환자실에 가느냐, 또 일반 병실에 가느냐, 거기에 대한 또 입원비나 저희가 또 그 중환자실에 가게 되면 뭐 저희가 뭐 자는 거, 까는 거
아,
아, 그렇죠.
그쵸.
모든 것들이 또 비급여이기 때문에 엄청난 금액이 발생할 걸로 저희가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돈이죠. 비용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따지면은 이게 진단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후에 일어나는 그 이후에 일어나는 그런 수술비나 아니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어, 어떤 입원비 뭐 이런 것들도 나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우리가 봐야겠네요.
네.
그러면은 고객을 만날 때.
너무 중요하죠. 음.
이번 경험을 비로서 이제 수술비가 뭐 엔대 수술비라든지 동수술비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좀 중복해서 받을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매회 받으실 수 있는 보장이면은 너무 좋- 좋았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질병 입원비라든지 이런 입원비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음,
음.
깨닫게 됐습니다.
몸, 몸소 깨달으셨고요, 그거를.
네,
아, 수술비는 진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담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오늘 어렵게 이 자리 같이 해주신 저희 그 팀장님, 강소희 팀장님, 네. 너무너무 저는 감사를 드리고, 혹시 뭐 마지막으로 오늘 뭐 너무 그 좀 어렵지만 이런 말씀 해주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쵸.
근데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그럼 결국에 또 내가 좀 마지막으로 좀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다라고 하고 뭐 한 말씀.
저희 부모님 같은 경우에 이제 아버, 아버지 같은 경우에 수술비를 마련하지 못하셔서 저희가 이제 저축해놨던 돈이라든지 저축성 자산들을 깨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더라고요.
아, 그렇죠.
보장성 자산을 어, 다시 한번 이 년이나 삼 년 주기에 한 번씩 점검을 받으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고, 그 다음에 이러한 기회가 있으시면 자산 상담이라든지 보장성 자산이라든지 과-, 어, 기회가 있으시면 꼭 받아보셔서, 어, 중복되는 담보들이 있으시면 불필요한 것들은 제거를 하시고 꼭 필요한 담보들은 마련을 하셔서 유사시에 꼭 도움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 깨달았기 때문에 어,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도 꼭 마련하셨으면 합니다.
그렇죠. 아, 정말 청산유수시.
아, 오늘 아주 뭐, 네.
음. <laughs>
뭐, 저희 이 슬보극은 앞에 보시면 좀 대본이 없습니다. 네. 그냥 저희가 바로 그냥, <laughs> 아, 그냥 바로 저희가 즉흥적으로, 아니, 즉흥적이진 않죠.
음.
뭐냐면은 이 갖고 있는 내용들을 알차게 저희가 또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또 오늘 저희 팀장님께서는 자기의 이런 경험담, 좀 말씀하시긴 좀 어렵지만 그런 경험담 같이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좀, 어, 공유를 해보자 해갖고 좀 어려운 자리 마련해 주셨고요. 뭐 혹시라도 또 궁금한 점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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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로.
아, 여기, 여기.
아, 여기로
네네.
네네네.
주시면은 저희가 또 항상, 어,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저희가 다시 한번 또 찾아뵐 거고요. 오늘도 이렇게 길게 저희랑 같이 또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항상 네, 저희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좋은 <laughs> 내용으로 <laughs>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